안녕하세요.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키우고 있는 와송과 술방울 거미줄 바위솔입니다. 사람들은 와송을 보고 특히 좋아하는데 아마 돌절구의 힘일 거예요. 세잎꿩의비름같이 길이가 길게 자라서 늘어지는 그런 화초의 경우에는 이렇게 고가 높은 데 심으면 아름답게 연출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아리 중에서도 저는 젓갈 항아리가 참 현대적인 매력이 있어요. 배수를 위해서 항아리에 구멍은 뚫어놨고 항아리가 높기 때문에 고가 50cm가량 됩니다. 연탄재 2개가량을 깨 넣었습니다. 생수통을 5cm 정도 잘라서 이 연탄재 위에 얹었어요. 거름기 있는 물이 조금 화분 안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입니다. 연탄재 대신 스티로폼을 넣어도 됩니다. 일반 흙과 마사를 반씩 섞어서 일단 화분의 남은 부분 3분의 1을 채웁니다. 연탄재를 넣는 건 화분이 길어서 흙이 너무 많으면 뿌리가 썩기 때문이에요. 연탄재는 지난 겨울에 구해놨어요. 다시 3분의 1 정도를 먼저 넣은 흙과 같은 흙에다 퇴비를 반삽 정도 넣어서 잘 섞은 다음에 채워줍니다. 제가 퇴비를 조금 섞는 건 다육이를 심고 나면 잘 옮기지 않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은 거름기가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섞었습니다. 본래 화초에는 퇴비를 잘 주지 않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멀리 넣을 거기 때문에 좀 섞었거든요. 뿌리 가까우면 뿌리가 썩을 수도 있기 때문에 중간 지점에 넣은 겁니다. 키우는 중간중간에 유박을 좀 주면 될 뿐이에요. 제가 워낙 긴 화분에 거름기가 또 너무 없을 것 같아서 넣어주는 겁니다. 또 장갑도 안 끼고 일을 하다가 보니까 퇴비는 맨손으로 만지면 절대 안 돼요. 장갑 다시 꼈어요. 퇴비가 고루 섞였으면 이제 화분에 담는데 한 3분의 1 정도만 또 채우시면 됩니다.
남은 3분의 1을 채우는 흙은 마사에다 상토를 한 삽 듬뿍 넣었습니다. 골고루 섞어서 항아리에 마저 채우시면 됩니다. 여기는 중소도시라서 이사가시는 분이나 이제 살림을 좀 줄이는 할머님들이 안 쓰시는 항아리를 저를 주실 때가 있어요. 젓갈 항아리는 전 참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꽃을 심지 않을 때도 뒤집어서 엎어놓고 일하다가 잠시 쉬는 의자로 사용하기도 합니다. 만약 젓갈 항아리가 없다 하더라도 시중에 긴 화분 많이 있잖아요. 거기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높이가 있는 화분을 쓸 때는 반드시 배수를 염려하셔서 밑에 스티로폴이나 연탄재를 채우는 게 중요해요. 요새는 연탄재 구할 수 없어서 안 하셔도 돼요. 스티로폴로도 충분합니다. 저는 연탄재를 좋아해서 구해 놓은 거예요. 이제 세잎꿩의비름을 심을 건데 밑에 잔뿌리가 너무 많을 경우에는 좀 잘라내는 것도 좋습니다. 잔뿌리가 너무 엉겨 있으면 물을 줘도 물이 꽃에는 스며들지 않고 바깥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잔뿌리를 떼는 거예요. 이런 화분을 한 개 더 만들 거거든요. 세잎꿩의비름 포트는 3개 사왔어요. 그래서 한 개를 반으로 나눠서 좀 더 보태서 넣을 거예요. 균형을 잡게 나중에 컸을 때 동그랗게 예쁘게 될 수 있게 좀 손은 보셔야 될 거예요. 영상 마지막에 삽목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건 한 1년 기다려야 예쁘게 되니까 제가 그냥 보여드리지 않았어요. 삽목하는 걸. 삽목도 요 한 입 한 입이 떨어진다 해도 꽂아 놓으면 다시 하나가 되니까 안 버리셔도 돼요.
다 살겠지 뭐.
그리고 지금 이 흙이 부드럽기 때문에 물을 주고 나면 좀 가라앉습니다. 그래서 보충할 흙을 좀 남겨두시는 게 필요합니다.
저 아는 보살님은 세잎꿩의비름을 땅에 심었어요. 그런데 잎이 둥글게 너무 예쁘게 길게 자란 거예요. 잎은 길게 자랐는데 내려갈 곳이 없으니까 효과가 좀 적은 거예요. 그래서 안타까워하는 걸 봤어요. 여러분들도 세잎꿩의비름은 좀 높은 그릇에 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물 주니까 푹 가라앉았죠? 이제 조금 남겨놓은 흙으로 보충할 거예요. 이 작은 잎도 상토에 꽂아 놓으면 잎이 다시 한 개가 만들어집니다. 제가 삽목이 병이라서 이렇게 잎이 떨어진 게 있으면 또 못 버리고 꽂아 놓으니까 집이 늘 어수선합니다. 제가 흙의 양을 정말 정확하게 맞춘 것 같아요. 지금은 엉성하지만 이 한 줄기 한 줄기가 다 길게 뻗고 새순이 나고 해서 화분에 가득 찬 다음에 아래로 쭉쭉 늘어뜨리게 되면 얼마나 예쁠까요? 정말 기대돼요. 만약 이런 항아리가 없으시면 낮은 화분에 심어서 높은 데 올리셔도 됩니다. 지금 보시는 화분이 삽목해둔 화분이에요. 이건 한 1년은 기다려야 예뻐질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세잎꿩의비름 한번 심어보세요. 감사합니다.